해야 돼서 이제 사육사가 이제 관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관찰하는 거고요. 여기 계신 분들은 이제 에버랜드랑 협업을 해서 이제 유튜버 촬영을 허가 받으신 분들이에요. 혹시나 좀 불편하거나 이렇게 하시면 말씀해 주시고, 아, 목소리가 좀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싫다 그러면은 아무 말도 안 해요. <laughs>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하도록 할게요. 들어갈게요. 이리 오세요. 우리 엄마 쳐다보죠. 알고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 것 같아요.
알고 있어요. 네, 고정하고 있어요, 시선이.
저 친구는 애기가 아니잖아요.
볼게요. 네, 엄마인데, 엄마도 네, 다친 데가 있을 수도 있고, 네, 먹는 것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기다려. 이리 오세요. 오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내 앞에서 오다.
아니에요? 다르죠? 우리 앞에서 볼 때랑 또 소리를 듣는 거랑. 네, 망으로 되어 있지만 여기서는 숨소리까지도 느낄 수가 있어요.
어허.
이리 와요. 내려와봐요. 은이야. 네, 바로 올 것 같지만 이렇게 안 와요. 기다려야 돼요. 자기들이 여기 오고 싶을 때만 오고요. 공부하는 장소기 때문에 친구들이 아, 나 지금 공부하고 싶어 이럴 때만 옵니다. 오기 전에 저렇게 세수해요.
예의가 있네요.
내려오세요.
예의가.
세수가 어떻게 하는 건데요, 엄마?
세수 어떻게 할 것 같아요, 호랑이? 물로 씻겨줄까요?
차로? 차로?
맞아요. 서로 하는 거예요, 저렇게. 서가 빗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털을 다 정리하는 거예요.
너무 귀엽다. 우리 배우 밥 먹을 때.
네, 엄마가 저렇게 잘 씻어요. 이리 오세요. 아름다운 우리나라. 이리 오세요. 아름다운 우리나라. 이리 와.
못 들은 척 하는데.
이리 와보세요.
이상한 거 배우 같다.
보니도 일로 와보세요.
온다.
엄마 일어나래요.
엄마 먼저 가야 되는구나.
네, 어머니 일어나세요 하고 있어요. 그죠?
우와.
네, 신기하죠?
진짜 대박이다.
네, 신기해요. 이리 오세요. 누구예요? 용감한 친구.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예, 한 마리가 출동했어요, 지금.
저 친구가 굉장히 힘들어. 아까 엄마를 살펴봤거든.
네, 누군지 한번 맞춰보세요.
어?
아니?
카메라 다시 가야겠는데?
네, 지금 무궁인가 나왔어요. 무궁일까요?
아니요.
네, 우리 무궁이는 여기 없어요. 네, 백두대간에 잠시 유학 갔어요.
강산? 아름다운 우리나라.
이리 와보세요. 네, 우리 같은데요?
우리래, 우리.
이리 오세요.
오, 왔다.
조심성이 제일 많은 친구예요, 네 마리 중에.
와.
네, 얘는 셋째 우리라는 친구예요. 이리 오세요.
보셨나요? 막 그러는 거 한번 들었어요?
어, 발 귀여워.
이게 호랑이들이 좋아할 때 내는 소리인데 우리가 처음으로 해준 소리예요, 오늘.
네. 아.
어머머.
어머, 어머, 이거.
아마 닭고기한테 한 거겠죠, 그죠? <laughs> 엄마 일어났네요. 이리 와.
와, 멋있어.
네.
엄청 커.
우리야, 우리가 그르릉 해줬어. 네, 털이 북슬북슬하게 많이 쪘어요.
그러네.
근데 선생님, 돈이 오면은 소고기 주거든.
네. 네. 그렇죠.
일로 온다.
건곤이 소고기 좋아해요.
어머, 어머, 어머.
오.
우리야. 어우, 엄청 막 바람이 막 불죠? 어우, 쌀쌀해요, 오늘.
호랑이, 호랑이 너 이렇게
우리야, 여기. 우리 밥 먹을 때 관찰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왼쪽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일로 오면 오른쪽을 관찰하는 거예요. 이리 오세요. 우리야, 여기. 우리 여기. 여기, 여기. 옳지.
아, 귀여워.
옳지. 발톱 보이세요?
오, 뭐야, 뭐야?
네, 발톱도 굉장히 날카로워요.
어. 어.
건건!
어머, 어머, 어머.
와, 바람이 막 엄청 불어요.
와, 진짜 무서워.
그쵸? 와, 엄청 불어요.
어, 무서워.
오.
소고기 준비.
네, 오. 건건아, 애기들 오기 전에 빨리 와.
와. 어.
네, 바로 오지도 않아요. 한 바퀴 돌고 와요. 자, 우리야, 우리야.
어머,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아니야, 한 번밖에 안 해줘? 건이야. 엄마 왔어요. 우리 엄마 왔네요. 건아, 이리 와. 고기 먹자. 둘이 엄청 그르렁 하죠? 건건아, 여기 있잖아, 고기.
우와.
건이 고기.
우와.
옳지? 네, 우리 엄마 건곤이라는 친구고요. 소고기 좋아해요. 우리야, 엄마 먹게 넌 이거나 먹어. 이거 먹고 가. 우리야, 우리야, 이거 먹어. 건곤아, 엄마도 자기 챙겨주는지 알고 양보해주고 되게 움직임이 여유가 있죠.
뭐야, 세 마리 다 내려.
맛있어. 네, 우리 건곤이 맛있어요.
그쵸. 오.
건곤이가 애기들한테 상처도 났었거든요.
아니,
이렇게 관찰하면서 상처도 볼 수가 있어요.
한 번 더 왔다 갔다, 한 마리 더 왔다.
어.
선생님, 근데
우와.
조금씩 이렇게 따가.
건곤이 새끼들한테 왜 상처 났어요?
쪼르륵 온다, 쪼르륵 귀여워.
발톱에 상처가 났어요. 긁혀가지고. 맹수들이잖아요. 그쵸?
네.
누구야 너?
엄마 거 뺏어 먹으려고 한대.
이리 와보세요. 나라씨예요? 나라씨. 우리 나라는 눈에 뾰족뾰족한 줄무늬가 있어요.
아.
네.
먹었어? 자, 살코기. 얜 넷째 나라라는 친구고요. 우리는 눈 위에 숫자 2 모양이 진하게 있거든요. 자, 우리야, 그죠?
그렇네.
보이죠?
네.
숫자 2 모양 보이세요?
네, 네.
네.
와, 보였어.
여기 이쪽 눈에 이렇게 2라고 돼 있어.
네, 숫자 2. 신기하죠? 우리 지문처럼 이렇게 줄무늬가 다 다른 친구들이에요.
엄마 간다.
저 밑에 하나, 한 마리 또 있어요.
아, 혹시 아름이?
맞아요. 우리 아름이에요.
아름이가 제일 예쁘게 생겼던데.
잘 먹네.
저
다 먹었죠? 네. 이렇게 어금니가 뾰족해서 어금니로 뼈를 씹어서 먹는 거거든요.
위에서 바드득 소리도 나고.
네, 아자작 아자작 소리 나요. 그죠? 아유, 목 떨어졌네. 자, 나라야, 키 재보자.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보세요.
귀여워.
나라 할 수 있잖아요. 나라 똑똑하잖아요. 나라씨, 똑똑이 나라씨 일어나 볼까요? 일어나 볼까요? 할 수 있어요? 옳지. 옳지. 나라.
오.
나라 키 봐요.
와.
되게 크죠? 예, 한 180? 근데 요거 빼면 한 160 정도 될 것 같아요.
나보다 더 크잖아.
네, 되게 키가 많이 자랐어요. 그쵸? 아?
아름이 따라잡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우리 나라 또 왔어? 나라 또 왔어? 나라 많이 먹어. 우리 이제 다 먹었어요? 우리가 등치로 보면 한 서열 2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위는 그럼 누구인가요?
네?
1위는 그럼
1위요, 다운이라는 친구예요. 이 친구 되게 크거든요. 저기 오고 있어요. 하얀 애. 등치가 되게 커요.
아름이 바로.
옳지? 나라, 이리 와, 다운아. 아름이가 못 가게 물고 있어요. 이리 와. 이리 와. 부지런히 와. 자, 여기, 우리야. 네, 다들 노는 거에 관심이 많아갖고. 이리 와, 다운아. 다운아. 얘네 아직 자기네 이름 못 알아듣는 것 같아요. 아무리 불러도 잘 모르더라고요. 아우. 나라는 조금 아는 것 같아요. 나라는 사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유리창에서 가까이 오는 애가 대부분 나라예요. 뭐야, 다 먹었어 벌써? 이제 다운이랑 아름이도 먹어야지. 우리는 이제 그만 먹어. 많이 먹었잖아.
선생님, 건곤이 저기 200cm 가요?
아, 얘 좀 더 바닥 핥아먹.
건곤이 200cm 넘어가요.
그럼 저기
평소에는 이렇게 발톱을 숨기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엄마 키가 200cm 넘어.
자, 나라 다 먹었어? 나라? 맛있다. 이게 먹을 때 잘 먹나 안 먹나 관찰도 하는 거예요. 이빨 안 아픈가 아픈가도 보고요. 야, 이리 와봐. 누구야? 아름아! 자, 별로 관심이 없대요, 밥 먹는 거에. 그러면 안 먹은 친구들은 이따 집에 가서 또 관찰을 할 거예요. 누가 누가 안 먹었나 하고. 아우, 나라. 나라. 옳지. 저기 옆에 보면 장난감 있거든요. 공 굴리는 장난감? 저기 안에도 간식이 들어있어서 이제 많이 굴려서 많이 먹은 친구들은 잘 안 와요. 네, 오늘 잘 안 굴렸나 봐요, 친구들은. 와갖고 이렇게 먹습니다. 이리 와, 아름아. 아름이가 드디어 왔어요. 우리 아름이는 닭다리 한번 줘볼게요.
아, 귀여워.
아름이 왔어? 우리, 그죠? 아름이랑 우리랑 등치 차이가 조금 있죠? 우리가 더 커요.
아름이가 더
그렇지? 오늘 그래도 싸우지 않고 평화롭게 밥을 먹고 있어요. 고루고루. 와, 우리가 먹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자, 우리야. 우리야. 이름 모르는 것 같죠? 우리야.
엄마도.
자, 나라. 나라 아직 안 먹었어? 나라 줄까요? 나라야. 나라. <laughs> 발톱 봐요, 그죠? 굉장히 무서운 친구들이에요.
선생님, 근데 발톱은 왜 숨겨요?
발톱? 발톱은 어떨 때 나올까요?
사냥할 때.
맞아요. 사냥할 때 발톱이 안 날카로우면 사냥을 못 하겠죠?
네.
그래서 숨기고 다니는 거예요. 사냥할 때만 나오게 하려고.
네.
그리고
선생님, 그럼 걸어 다닐 때는 어떻게 한 거예요?
걸어 다닐 때는 숨어 있어요, 발톱이. 신기하지 않아요?
네.
그죠?
선생님, 그럼 발톱이 발바닥으로 덮여 있단 말이에요?
아니요. 여기 사이에 이렇게 들어있다가 이렇게 앞으로 나와요. 살짝 들어갔다 이렇게 나와요. 한번 볼까요?
네.
누가 일어나, 둘 다 일어나기 잘하거든요. 아름아! 아름아! 다 먹었어? 일어나 볼까? 소고기야. 일어나 볼까? 일어나 볼까? 발톱 봐봐요.
와.
발톱이 들어갔다가 나와요. 보여요?
발톱 보여?
네. 발톱이 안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와요. 왔어! 다운이 왔어! 다운아! 다운아! 다운이 이거 먹어! 옳지. 뺏기지 말고. 옳지.
네, 이제 다 왔어요. 안 돼, 이제 엄마 줘야 돼. 건건은 애기 다 줄게. 허락받아야 돼요. 안 그러면 화내거든요. 자, 화이팅. 잘 먹네. 화이팅. 다운이도 일어나 볼까? 아름이가 일어났어. 오짜짜짜. 여기 발톱 보세요. 그쵸? 이렇게 뾰족해요. 그치? 우리 아름이 발바닥. 그치? 그 발바닥도 관찰할 수 있어요. 찢어졌는지, 안 찢어졌는지. 어휴, 둘 다 일어났어. 뭐야, 뭐야. 둘 다 일어났어? 아, 우리 어머니 안 드시나 봐요. 올라갔네요. 자, 나랑 일어나 볼까? 못 일어나? 아니야? <laughs>
근데 본인은 저기로 가끔씩 들잖아요.
맞아요.
근데 왜 본인은 안 올까요?
건곤이요? 본인 표정 보세요. 올 것 같아요? 안 올 것 같아요?
안 올 것 같아요.
그쵸? 건곤아, 이리 와봐. 애기들 가서, 어머, 뭐야, 키가 이렇게 컸어? 키 많이 컸어, 나라도. 되게 빨라요, 습득력이. 자기도 할 줄 안대요.
선생님, 나라 다친 거예요.
아, 태범이처럼 여기에 이발이 조금 아플 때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켜보는 중이에요. 나라야, 화이팅. 어우, 어우, 너무 시게 먹지 마. 건곤아! 건곤! 아, 또 했어? 어우, 자기 잘한대요. 아, 어머니 건데. 건곤아! 나라 다 먹어! 아, 여기 또 먹고 오셨네요. 아유, 둘째 다운이에요. 먹고 씨 일어나 보세요.
선생님!
일어나 볼까요?
선생님?
일어나 볼까요?
선생님!
안 한대요.
근데 그 노란색 저건 뭐예요?
이거는 공부하는 건데 이리 오세요 하면 이리 오는 거예요. 신기하죠? 여기 에버랜드 사는 호랑이 친구들은 다 공부를 하거든요. 건곤아, 이리 와봐. 공부 왜 할까요? 재밌으라고 할까요? 손님들 보여주려고 할까요?
아니요?
아니겠죠? 우리 친구들이랑 사육사 선생님들이랑 편하게 서로 아픈 데가 있는지 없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공부 안 하면 어떻게 할까요? 아픈데 어떻게 할까요?
몰라요.
마취주사 맞아야 돼요.
진짜요?
네. 주사 맞으면 싫겠죠, 그죠?
네. 그래가지고 공부를 하는 거예요?
네, 지금 공부하는 거예요. 어려운 거 하는 거예요. 우리 나라야. 우리 나라 공부 열심히 했지?
<laughs> 아름이 쳐다보고 있어요. 자, 일어나 볼 거야? 안 일어나 볼 거야? 일어나 볼 거야? 응. 자, 공부하는데 하기 싫으면 하기 싫겠죠? 그럼 자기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거예요. 즐겁게. 여기 떨어졌잖아. 어떡하라고, 여기 있잖아. 아니, 여기 있잖아. 아우, 여기 있잖아, 여기. 그래. 아우, 진짜. 아우, 진짜라. 아름이가 또 오고 있어요. 살금살금. 건곤아, 애들 다 줄게. 건곤이가 안 와요. 아름이도 일어나지? 한 번 더 일어나야지? 옳지. 어이구, 잘했어요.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을 때 연습하는 거예요. 공부도 하고. 그래야 나중에 또 막 잘하고 싶어해요. 나라 다 먹었어? 건건아! 이제 진짜 얼마 없어. 안 올 거야? 건건! 이리 와! 이거 있잖아, 이거. 얼른 와! 돈이야! 모르는 척해요. 건건아! 애들 다 먹었대. 건! 이리 와. 여기 있잖아. 소고기! 뭐야? 뭐 보고 있어?
선생님 새끼를 쳐다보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지금 건곤이가 다른 거 쳐다보고 있어서 그래요. 이리 와, 건곤! 안 와? 나라 다 먹어, 이리 와. 나라야, 이리 와. 엄마 안 온대. 엄마 지금 또 내려와요. 아, 미안해. 엄마 적게 주면 또 화내서 안 돼. 이리 와, 얼른, 보니야. 아, 아픈 데 없어? 아픈 데 없어? 얘네가 이렇게 냄새 맡으면서 사육사도 구분하고 하거든요? 냄새로 잘 구분하는 친구들이에요. 이리 와, 건건! 안 올 거야. 아까 다 먹었어. 자, 아름이 하나. 나라 하나. 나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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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있잖아, 나라야. 어이씨.
건이 안 와? 건건! 되게 오랜 시간이 필요하죠, 그쵸? 네, 올 때까지 계속 기다려서 관찰해야 돼요. 그럼 나라 다 준다. 나라 먹어. 어? 다 먹어. 엄마 안 오신대. 네, 어머니 안 오신대. 나라 다 먹어라, 야. 나라 여기도 있어. 신났어요, 나라 지금. 네, 우와, 소고기다. 우와, 소고기다. 나라 여기 한 번 더. 아, 오늘 신났네요, 우리 나라가. 나라야, 마지막이다. 살려. 아우, 완전 멋있어.
선생님, 아까 막 학생이 있잖아요.
네, 흥분할 때도 학 하는 것 같아요. 공격할 때도 학 하거든요. 무서울 때도 학 하고. 뒤늦게 왔어요, 우리 엄마.
어떡해.
네, 화낼 텐데. 얼른 문을 닫아야겠다. 안녕. 나라 안녕, 미안해. 엄마가 화낼 것 같아. 잘 가, 나라야. 안녕. 네.
선생님, 건곤이 화내겠는데요?
네? 네, 그래서 문 닫아줘봐요. 되게 당황스러운 표정이죠? 네, 어쩔 수 없어요.